시는 결국에는 비유법을 많이 사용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제 시 중에서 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 라는 제목의 시가 있어요.
네, 낭독해 주시죠.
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움직일 수 없는 아름다움에 바람들은 맴돌다 가지만 머무르는 일이 없다. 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제 속을 까맣게 물들이고 뻥 뚫린 가슴을 부여안는 아픔이겠지. 나 그 나무에 남아 영원히 남아 아침 이슬이 되어 영원히 남아 있고 싶다. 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비유법이에요.
아, 무슨 비유?
<laughs> 근데 뭐 그렇죠.
선생님 마음의 비유인 겁니까?
그러다, 그러다 보니까 어, 젊은 친구들은 왜 나무가 아프면 농약을 치면 되지 <laughs> 왜 자꾸 나무가 아프다고 하세요 하는데 제가 그랬죠.
예. 예.
어, 한용운 시인님의 님의 침묵이라든가, 아, 님은 떠났습니다.
음.
그렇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듯이 그 님이 어, 보내주는 나의 여인이고 연인이고 이렇게 하지만 거기를 어머님, 아버님, 나라, 조국, 그리고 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 했을 때 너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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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면 그 여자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
네.
이렇게 했을 때 시라는 것은 이제 비유법을 많이 써요.
음. 네.
나를 갖다가 직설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빗대서 그 나무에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 했을 때 그 나무의 상징적인 의미.
음.
나무는 반듯하게 뭐 수십 년, 수백 년을 곳곳이 비바람을 다 맞아가면서 눈바람도 맞아가면서 곳곳이 서 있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옹이라는 것도 생기고 병도 들어서 나무가 휘어지기도 하고, 그렇지만 나무는 그 자리에 남아 있어요.
음.
그 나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느냐 하는데 그 아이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그 결국에는 제가 우리 아이들을 양육하고 성장시키는데 키우면서 나중에 아이들하고 이제 갈등이 생겼는데 작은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이런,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아버지는 매일매일 그 나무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는 시만 쓰듯이 그 아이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왜 내 마음을 몰라줘? 자기 아들 마음도 몰라주면서 나무가 아프다고 하느냐?
어. 그래.
어, 그래서 이제 아이에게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를 저는 모르고 우리 아이가 이제 작은 아이가 얘기를 해줬는데, 사실은 이 시를 아시는 분들은 자기 그 연인지간 간에 이렇게 뭐 애인하고도 같이 사귀고 그러다가 애인하고 헤어졌을 때의 그 아픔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, 표현했다 해가지고, 아, 맞아.
음. 아, 되려. 음. 음.
나에게도 남 모르는 아픔이 있다. 이거를 표현했다 하다 해서 시적인 은유를 갖다가 은유법 내지는 비유법을 많이 사용을 해서 어, 표현을 하는 거죠.
음. 음.
결국에는 의사 전달입니다.